안녕하십니까. 저는 마린랜드의 박진혁 팀장입니다. 저희 마린랜드는 칠십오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머큐리 마린의 한국 총판으로서 천구백칠십칠 년 태평양행이라는 이름으로 머큐리 마린의 총판을 맺은 이래 한국 최고의 토탈 마린 공급 업체로 성장해온 한국의 마린 전문 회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머큐리 사 점 구 마력 엔진은 백이십 씨씨의 배기량과 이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갖고 있으며 씨디 ignition module이라는 점화 장치를 사용하여 보다 정확하고 확실한 시동성을 갖고 있습니다. 수상레저 안전법상 오 마력 이상의 엔진은 조종면허를 취득하셔야 합니다. 사 점 구 마력 엔진은 면허 없이 조종할 수 있는 최고의 마력입니다. 머큐리 엔진은 엑스케이 삼백육십이라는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하여 구리 합금을 사용하는 타사 엔진에 비해서 부식에 강하고, 카울의 디자인은 공기의 흡입을 도와주고 흡입된 공기의 수분을 걸러주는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하부는 물속에서 저항을 줄여주는 어뢰 모양을 하고 있어 부드-, 부드러운 핸들링을 자랑합니다. 또한 내장, 외장 연료 탱크를 병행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특징으로는 첫 번째 tiller 핸들 시스템이 있습니다. tiller 핸들에서는 스로틀과 스티어링의 기능을 갖고 있으며 스로틀의 장력을 조정할 수 있고 원하는 정도로 고정할 수 있으며 마력에 비해 큰 핸들을 사용하여 진동이 적습니다. 두 번째, 코파일럿이라는 장치가 있습니다. 이 장치는 엔진의 스티어링 장력을 조정하여 때로는 가볍게, 때로는 무겁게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장거리 운행 시 코파일럿의 장력을 조정하여 핸들을 잡지 않아도 엔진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틸트 핀을 사용하여 여섯 가지의 틸트 각도를 사용할 수 있어 사용 조건에 맞는 엔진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후진 기어가 들어가면 틸트 스토퍼가 자동으로 고정되어 엔진이 들리는 것을 방지합니다. 네 번째로는 내장 또는 또 외장 연료 탱크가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 시 보다 많은 연료를 안전하고 편하게 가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이상 엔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다음은 사용법입니다. 엔진 시동 전 첫 번째로 안전 스위치의 안전줄이 정확하게 장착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안전 스위치에 안전줄이 없는 경우 점화장치가 작동하지 않아 시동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엔진 옆쪽의 기어 레버가 중립 위치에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중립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시동 로프가 당겨지지 않아 운영자가 다치거나 내부 시동장치가 파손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연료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엔진은 two cycle 엔진입니다. 엔진 오일은 오십 대 일의 비율로 연료와 혼합되어야 합니다. 만일 오일을 너무 많이 섞으면 시동 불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엔진은 엔진 자체에 연료 탱크가 있으며 또한 외장형 탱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외장형 연료 탱크를 사용하실 경우 엔진 옆쪽에 있는 연료 밸브를 살-, 사용할 위치에 놓아 주셔야 합니다. 외장형 연료 탱크를 사용하시기 전에 연료 라인에 있는 쭉쭉이를 손으로 눌러 연료 장치에 연료를 채워주셔야 합니다. 또한 사용할 연료 탱크의 숨구멍 밸브를 열어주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프로펠러의 상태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프로펠러가 깨져 있는 경우 엔진 지동, 진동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부의 물 흡입구가 물에 잠겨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 흡입구가 물에 잠겨 있지 않으면 시동 시 물 흡입 펌프 파손의 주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엔진 시동 후 냉각수 확인구로 물이 나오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물이, 물이 안 나오는 경우 즉시 엔진을 멈추고 냉각수 확인구가 막혔는지 확인하고 물 흡입구가 막혔는지 확인을 하여야 합니다. 엔진 연료 장치에 누유는 없는지, 또 스티어링과 악셀, 기어 장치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안전줄을 안전 스위치에서 뺐을 때 시동이 꺼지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바다나 더러운 물에서 엔진을 사용한 경우 무조건 청소로 엔진의 냉각수 라인과 외부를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수에 사용한 엔진은 염분으로 인해 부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프로펠러를 빼서 낚싯줄이 감겨 있는지 확인하여 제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낚싯줄은 프로펠러 샤프트 안쪽에 있는 retainer를 파손시켜 하부 내부에 오일이 빠지던가 물이 들어가는 원인이 됩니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시동을 끄실 때 연료 커넥터를 제거하거나 연료 밸브를 잠가 카브레터 내부의 연료를 모두 없애주시면 나중에 차에 싣고 이동하실 때 휘발유 냄새가 덜 날 수 있습니다.
기어 오일은 영구 사용이 아닙니다. 기어 오일은 일 년에 한 번 혹은 백 시간에 한 번 교환을 해주셔야 합니다. 기어 오일 교환 시 회색빛을 띠는 경우 기어 오일이 물에 들어간 경우이니 반드시 수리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일 교환 시 반드시 드레인 플러그와 벤트 플러그의 가스켓도 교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엔진에는 아노드라는 부식 방지판이 달려 있습니다. 엔진의 부식을 방지하는 장치로 오십 퍼센트 이상 부식이 되어 있다면 교환을 하셔야 합니다. 플러그 또한 영구 사용이 아닙니다. 주기적으로 점검하시고 청소 또는 교환하시기 바랍니다.